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요. 지금 송클라시에는 거기에 있는 한 학교는 오늘 학교를 못 갔대요. 홍수가 나서. 아, 어떡해. 아, 안 돼, 안 돼. 비가 그치겠죠? 아니.
태국은 지금 우기입니다. 특히 남부는 일 년 중 거의 반이 우기라고 해요.
이렇게 해가 쨍쨍한데 비가 이렇게 많이 와요.
며칠 동안 비가 이렇게 계속 꾸준히 오고 있어요.
갑시다. 비 와서 밖에 나가기가 싫은데요. 저녁은 뭘 먹죠, 그럼? 너로 정했다.
<laughs>
아, 앵글 맞추느라 삼십 분은 지난 것 같네. 아, 자, 밖에는 아직도 비가 오고요. 배가 고프고요. 짠! 너구리를 선택해 보았고요. 오늘 같은 비 오는 날 좀 이렇게 매콤하게 한국의 맛을 느껴보고자 제가 구비해 놓은, 비축해 놓은 너구리를 꺼내보았어요. 물부터 끓일게요. 아니 근데 제가 <laughs> 이게 지금 뭐 먹방이야?
귀찮아.
생명은 또 물의 양이잖아. 라면의 생명.
Nope. Nope.
자, 잠깐 물을 끓일게요. 기다림의 미학. 또 한국 사람들 그냥 기다리지 않잖아요? 물 끓이는 동안 뭐 다 뜯어놓고 다 이제 넣을 준비 다 세팅해놓잖아요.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이 야채 플레이크는 저는 먼저 넣는 편. 그리고 이건 너구리니까 금방 끓이죠? 지금. 기다려.
Two thousand years later.
아, 다시 기다려. <laughs> 와, 다시마 많아, 미역 많아. 아, 계란도 있으면 좋은데. 음, 맛있겠다. 음, 좋아요. 먹어야지. 잘 먹겠습니다. 아, 너무 좋아. 아, 한국의 라면. 아, 국물 너무 맛있어. 뭐야, 이렇게 국물이 맛있을 일이야? 음. 아, 좋아. 아, 좋아. 음. 살짝 맛있어. 음. 아, 다 먹었어요. 아, 살 것 같다. 헤헤. 아, 땀나도록 먹었어요. 덥다. 비 오는 날 이렇게 먹으니까 좋아요. 막 비 오는 날 감자탕 같은 거, 파전에 막걸리 같은 거 진짜 먹고 싶은데 여기선 그럴 수가 없으니까 대신 한국 라면이라도 먹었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음. 이제 비 좀 그쳤으면 좋겠어요. 내일이면. 이렇게 계속 오면 진짜 안 되거든요. 실제로 홍수가 난 적도 있다고 해서. 에이, 아니 아니 아니. 어쨌든 이제 설거지하고 오늘 하루를 마쳐볼게요. 오늘은 뭔가 비 오고 라면 먹고 끝나는 것 같네. 끝! <laughs> 그럼 로키로그, 오늘의 로키로그는 이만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